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이지캔 쓰레기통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에 사용하는 리필이에요. 리필 봉투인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백오십 사이즈, 이백팔십 사이즈가 있는데요. 예, 박스에 보시면 이백오십, 이백팔십 써있죠. 연속 비닐 방식. 예, 이지캔, 이지캔 리필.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을 했는데요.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예, 이백팔십이든 이백오십이든 똑같습니다. 이제 크기가 크냐 작냐 차이인데요. 어, 사용 방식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백오십, 이백팔십 똑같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쓰레기통 있죠. 이백오십 기준으로 해볼게요. 열어보시면 이 판이 있어요. 판. 예, 이 판이 보이시죠? 판. 예, 이게 플라스틱 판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씌우는 건데요. 모자같이 플라스틱 판에다가 이 이백오십을, 이게 이백오십인데요. 여기 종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말려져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려 있거든요. 이거를 이대로 놓으시고 여기 이, 이 판에다가 여기 이 판에다가 이 판에다가 여기 이 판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꽂아 주시면 돼요. 꽂아 주시고 종이를 벗기신 다음에 예, 비닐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예, 이대로 넣으시고 간단해요. 해보시면은, 해보시면 되게 쉽습니다. 네. 그래서 이 플라스틱 판 틀이 있는데 그 플라스틱 판 틀에다가 처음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이 종이 부분을 잡으시고 이렇게 펼쳐주시면 이렇게 말려 있어요. 예, 이 상태로 이대로 꽂으시고 여기 안쪽에 보면 비닐 있어요. 비닐. 비닐 보이시죠? 비닐. 예, 이 비닐을 밑으로 툭 내려주시면 끝. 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백오십 사이즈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백팔십 사이즈도 예, 이게 좀 더 커요. 더 크죠? 예. 똑같이 이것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판이 있죠. 판. 예, 그대로 잡아서 꽂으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이백팔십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백오십, 이백팔십. 예, 이렇게 종이가 딱 잡혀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공용 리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